꽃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요거 걸이대에 있던 요 아이, 어제 영상 담을 때만 해도 이제 꽃이 이렇게 피어지려고 장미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와, 오늘 이렇게 꽃이 활짝 이렇게 피었습니다. 얘는 아이비제라륨입니다. 핑크 11, 이름은 핑크 11. 꽃이 너무 이뻐서 요런 꽃도 있다는 거 아이비제라륨 우리 꽃님들한테 알립니다. 얘 모종인데요. 한 달 좀 넘었을 거예요. 5,000원 주고 샀었거든요, 얘를. 그런데 와, 이렇게 꽃이 이쁘게 이렇게 화답을 하네요. 보여주네요. 이렇게 이쁜 짓을 합니다. 꽃대가 하나 나오더니 와, 이렇게 장미꽃 같기도 하고, 와, 이런 게 모종 5,000원 주고 사가지고 요런 게 재미 아닐까요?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이렇게 이쁘게 아이비제라도 이렇게 이쁜 꽃이 있다는 거, 와, 너무 이쁩니다. 이쁘지 않나요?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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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입니다. 이름이 11, 욕 같네요. <laughs> 핑크 11입니다. 와, 너무 이쁩니다. 우리 꽃님들 5,000원의 행복 아닐까요? 요게 이렇게 모종을 사다가 키우면 이런 또 키우는 맛이 있다니까요. 조금 했는데 화분도 한 열흘 만에 요렇게 조금 풀분에 조금 큰 데다가 이렇게 다시 요렇게 또 분갈이를 해줬고요. 그랬더니 요렇게 엄청 많이 컸어요. 모종 조금 했는데 많이 컸고 요렇게 꽃까지 보여주니 아, 5,000원의 행복 아닐까요? 이쁩니다. 이뻐요. 저만 이쁜가요? <laughs> 내 새끼라. 꽃님들 요렇게 모종 사다가 요렇게 키워보세요. 이렇게 이쁜 꽃도 피고 이러면 요런 재미가 있다니까요. 내가 요렇게 꽃도 피우고 이렇게 키웠다는 거, 그런 그 성취감이라 할까? 아, 그런 게 있다니까요. 이렇게 꽃을 키우다 보면 참 재미납니다. 아, 흔들흔들 잘 표현이 안 되네요. 요렇습니다. 아이비 제라륨 핑크 11.
요런 꽃도 있다는 거 꽃님들 한 만나면은 키워보세요. 그리고 구석탱이에 <laughs> 처박아 밉다 밉다 구석에 처박아 넣었는데 꽃대가 나오더니 이렇게 꽃도 이렇게 이쁘지는 않게 이렇게 피었습니다. 요것도 그래도 살아서 여름 잘 넘기고 살아서 이렇게 또 주인한테 이렇게 또 화답을 하네요. 요게 얘도 그래도 몸값이 있는 애입니다. 얘도 뉴질랜드 앵초죠. 스트렙토카르푸스 몸값이 있는데 요렇게 못 났어요. 여름에 엄청 힘들어 했는데 그래도 참 생명이라는 게 또 깁니다. 살아서 요렇게 여기 안에 또 꽃대 나오죠. 요렇게 꽃을 또 보여줘서 기특해서 또 <laughs> 너도 영상빨 좀 받아봐라. 주인이 이렇게 너를 이뻐한단다 하고 요렇게 얘도 같이 요렇게 영상 담아봅니다. 스트렙토카르푸스 이렇게 피었고요. 뭐니 뭐니 해도 오늘은 주인공은 나야나 얘입니다. 핑크시빌 아이비 제라늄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핑크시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꽃님들 오늘도 꽃 보며 행복하세요. 이렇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행복하세요.